금동이가 저녁 먹으러 왔네요. 새벽에 밥 먹고 간 뒤 지금 왔네요. 지금 시간이 여덟 시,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. 금동아, 왜 낮에 안 왔어? 저녁 지금 와서 밥 챙겨주는 겁니다. 자, 사료도 먹고 이리 와. 어, 밥 먹어. 금동아, 어, 밥 먹어. 금동이 오늘 새벽에 와서 <laughs> 안에서 먹어, 이 녀석아. 밥 먹고 간 뒤 지금 왔네요. 오늘 누릉이 와서 닭고기하고 국물 먹고 갔습니다. 사료하고요. 그리고 야옹이도 오늘 왔어요. 와가지고 닭고기하고 국물 그리고 물 먹고 창문 앞에서 한참 쉬다가 갔습니다. 투하고 신대장은 안 왔고요. 궁금이하고 서열 일 위도 오늘 안 왔습니다. 천천히 많이 먹어. 금동아, 많이 먹어. 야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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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.
벌써 가게? 아니 먹고 가지 이 녀석아. 갔습니다. 금동이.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